야, 승주 뚫렸잖아!
뭐하냐?
야, 다시. 야, 붙으라고. 붙어.
아, 주현 스크린.
아, 진짜. 아씨, 김지호 스크린 제대로 그래. 야, 니네 시합 때도 그렇게 할 거야?
애초에 벤치에 한 명도 없는 게 말이 되냐? 쟤 다치니까 바로 비잖아. 이렇게 연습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일단 지금 필요한 건 피지컬 좋은 포워드 포지션인데 아, 누가 있지? 야!
아, 김혜인.
너 농구할래?
야, 안 해.
아, 왜? 곧 연합대회인데 결승인데 선수 한 명이 빈다. 이게 무슨 대위기 상황이냐. 친구로서 한 번만 부탁할게.
즐겨하자.
야, 근데 그건 그렇고 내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까? 내가 그때 말했던 농구부 주장 있잖아.
말 안 했는데?
암튼 사채과에 농구에 미친놈 하나 있어. 근데 걔가 농구공을 강의실 들고 갔는데 교수가 빡쳐서 던졌다? 근데 그걸 걔가 나한테 개처럼 날아서 나이스 캐치함. 진짜 웃기지? 이러다가 농구하면 진짜 재밌겠지?
아니.
아니, 농구는 겁나 잘해. 공 던지면 무조건 물어. 완전 개라니까?
개새끼랑 농구 안 한다.
야, 개새끼라니. 야!
그거 혹시 내 얘기냐?
아이씨, 깜짝이야.
자꾸 말 옮기지 마라, 진짜로.
아, 어떻게든 쟤 꼬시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근데 동욱아, 내가 말했던 그 농구에 미친놈, 걔가 우리가 뒷담 깐 거 들었나 봐. 완전 개빡침.
아, 어쩌라고.
야, 걔한테 사과라도 해라. 얼굴도 모르는 사람이 널 극혐하고 있다는데 찝찝하지도 않냐? 좀만 구경하다 사과하자. 쟤가 우리 팀 농구부 주장 이도현.
이도현?
여기는 경영학과 2학년 반동욱. 나랑 동기고 얘는 농구부 주장 이도현. 피지컬 대박이지. 아주 포워드하기 위해 태어난 애 같지? 그리고 동욱이가 너한테 사과하고 싶대.
개새끼한텐 사과 안 받는데.
뭐?
사과 안 받는다고. 개새끼한텐. 아, 왜? 개 닮았잖아? 레브라도 리트리버.
이도현. 오랜만이다.
그래. 그러니까 얘를 포워드로 쓰겠다고?
어. 고등학교 때 농구도 했었대고 피지컬도 딱이잖아.
뭐 고딩 때 했던 걸로 비벼올 수나 있겠어.
보면 알겠지.
1and1 10점으로 진행되고 득점수로 승패 정리. 야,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그래도 도와주러 온 애한테 테스트까지 하는 건.
시작해.
슛 쏠 때 망설인 게 아니지.
fadeaway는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지. 그러다 쳐 발렸던 기억을 못하나?
시합 종료! 이도현 승.
다른 사람 찾아야겠네.
경기는 해야 되잖아. 다른 대안도 없고.
연습은 매일 오전 7시에서 9시. 그 이후 수업 끝나곤 자율이지만 필참.
어. 민규랑 동욱이 자세 좀만 더 낮추자. 10분 휴식!
도현이랑은 친했어?
그런 편이었지? 이도현?
내 이름 어떻게 알아?
용철. 너 농구하게?
어, 나 애들이랑 게임하려고. 너 저번에 왜 내 옆에서 잤어?
어? 아니, 거기 원래 내 자리야. 아니, 나도 껴줘. 농구.
야, 집 갔어. 반동욱, 한 번 하고만 게임 같은 거 아니야. 나한텐 중요한 거라고.
그래서?
똑바로 해.
이기면 내가 원하는 거 들어줘. 개인 득점 20점 채우면 들어줘.
그게 쉬운 줄 아나.
나랑 같이 살자.
뭐?
같이 살자고. 너 다리 불편해서 혼자 못 지내.
말이 되는 소원이어야지 들어줄 거 아니야.
이게 왜 말 같지 않은데?
너 지금 나랑 말장난해? 생각해볼게.
나랑 같이 살자.
야! 너 어디가? 왜 학교는 안 나와?
나 전학 가.
뭐? 너 나한테 할 말 없어?
없어. 아, 이제 보지 말자.
내가 뭐 잘못했어?
아니, 그냥.
개새끼.
후회하고 지난 날에 많이 아파하고 아무렇지 않은 척을 해봐도 그게 잘 안 돼. 매일 너만을 생각해. 가슴 뛰고 였던 어제를 꺼내요.
조금만 더 다가갈 수 있을까? 사실은 늘 너의 곁에.
야, 너 왜 여기 있어?
너랑 같이 살려고.
뭐? 너 지금 진짜 막무가내인 거 알아? 아, 이렇게까지 하면서 같이 살아야 되는 이유가 뭔데?
이유까지 납득시켜야 하는 소원이었어? 뭐 더 할 말 없으면 들어간다.
깁스 풀 때까지만이야.